오늘은 한 가지 더, 어, 지금 특히, 어, 저희, 어, 미국에서 사시는 한국 분들은 이 서, 어, 서랍 맨 위에 서랍에다가 수저통을 여기 무거운 걸 넣으시는데요. 만약 이 서랍이 약간 좀 이렇게 뭐 이거는 좀 작은 서랍이지만 큰 서랍을 쓰시는 분이 수저랑 이렇게 무거운 거를 맨 위에다 넣고, 넣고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하실 경우에는 어, 이 서랍 이게 떨어질 수가 있는 확률이 많거든요. 제가 그런 집을 몇 군데를 봤는데요. 어, 이것 때문에 집을 파실 때 전체를 캐비넷을 바꾸고 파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제가 이거를 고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를 알려드리면은, 어, 이 서랍 떨어져 가지고, 어, 캐비넷 전체를 바꿔야 한다는 그 비용 부담은 없으실 거예요. 지금 제가 임의로 이렇게 한번, 어, 뜯어봤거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톱밥으로 돼 있는 거라 한번 이렇게 떨어지면은 다시 글루랑 스크류로 해서라도 붙이기가 어려, 힘듭니다. 아니, 불가능합니다. 그럴 경우에는 지금 이 엣지를 다 클린 해 주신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원래 와꾸대로 넣습니다. 넣으셔가지고 이거는 지금 제가 샘플로 갖고 온 건데요. 지금 이거를 여기에 이런 나무로, 이거는 지금 원목인데 원목으로 쓰는 거는 추천 안 드립니다. Plywood, 뭐 half inch plywood나 적어도 하프 인치 쓰시는 게 나을 거예요. Half inch plywood, 어, plywood를 지금 이게 보면은 사 반이거든요. 사 인치 반인데 사 인치 반 정도 나 조금 낮게, 꼭 사 인치 반이 아니셔도 됩니다. 좀 올라오면은 좀 모양이 이상한데 조금 내려가 있으면은 그래, 그나마 모양이 괜찮을 거예요. 저 같으면은 지금 뭐 사와 사분의 일 인치를, 어, 킨 다음에요. 킨 다음에 지금 쓸 건데, 우선 지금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여기를 재면은 지금 이게 이십일 인치 나오거든요. 이십일 인치, 이십일 인치를 두 장을 켜가지고 여기에 장착을 합니다. 장착을 하실 때는, 어, 글루랑, 이게 이십일 인치짜리, 어, 보드라고 생각하시고요. 글루를 넣으시고 한 경우에, 이렇게 한 경우에 여기다가 네일을 쏘셔야죠. 네일을 쏘시거나 아니면 스크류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워낙 이 glue가 strong하게 어, 잡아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다음에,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이 piece랑 이 piece가 나왔으면은 이쪽과 이쪽의 중간에 길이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게 팔과 사분의 삼 인치인데요. 그러면 사 인치 반으로 또 켜셔가지고 팔과 사분의 일을 하나, 둘 만드십니다. 만드셔가지고 여기에 넣, 넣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, 이 상태로 되는 겁니다. 지금 이 상태로 첫, 첫, 첫 번째 piece는 이쪽부터 완전히 끝쪽까지 간 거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쪽부터 이쪽까지 지금 piece를 넣었는데, 왜 이렇게 했느냐면은 이렇게 넣어야지 만약 또 서랍을 열고 닫으실 때, 어, 네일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훨씬 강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만약 이렇게 measure를 해서 넣으셨다고 그러면은, 마무리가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은 또 서랍을 자꾸 열다, 열다가, 열다 닫으실 때 여기가 느슨해질 수가 있어 가지고, 어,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라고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린 부분은, 이렇게 전체가 다 왔고, 어, 뭐 이런 fini, 어, brad nail gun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을 정도의 두께의 어, 네일을 쓰셔가지고 박으셔도 되는데, 뭐 스크류를 박으셔도 되고요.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나 이 요거 찍어주세요. 여기에 튀어나온 스크류가 있습니다. 요거 참 애매한데요. 요거를 빼시게 될 경우에는 이게 문, 이 와꾸 어, 문자 가는 게 틀어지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계속 쓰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. 이거를 계속 쓰시려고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 piece를 measure 해가지고 자르셨을 때 어, 이거를 네일로, glue랑 네일로 장착을 하기 전에 저는 이 한 piece를 이렇게 넣었다 그러면은 이 클램프로 한번 이렇게 잡아줍니다. 그러면 이 piece가 어디에서 구멍이 이 스크류 head가 나오는지를 장소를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요 장소를 가지고 어, 그 countersink 그 drill bit으로 이 스페이스를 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에 장착을 하실 때 이거에 어, 방해 없이 잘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스크류는 이거는 그냥 쓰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게 서랍이 완성이 되는 거죠. 지금 오늘은 요 팁을 알려드렸고요. 어, 다음에는 이 문자 이 힌지 요거가 헐렁해졌을 때 요게 이 나무, 이거는 지금 나무지만 나무가 아닌 경우에다가 이 스크류를 박아가지고 이게 덜렁거릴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뭐 이 수개, 이쑤시개를 짜, 잘라서 넣으시고 뭐 별, 어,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. 그거는 찾아서 뭐 알아서 하시면은 아마 유튜브에도 이런 거 찾아서 고치는 방법이 나올 거고, 지금 만약 오래된 집에 이 힌지 하나가 깨져가지고 이 집을 파실 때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사실 온라인으로 이 똑같은 힌지를 찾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그렇게 하실 수 없다면은 만약 다용도실에 있는 이게 이 캐비넷이 들어왔을 때는 다용도실 캐비넷도 똑같은 게 들어왔을 거거든요. 거기에 힌지를 가져와서 여기에 마무리를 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. 거기는 그냥 이거 없이 그냥 여기다가 뭐 그 저기 세, 세제 같은 거 이렇게 디스플레이 하셔가지고 파는 방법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제가 요거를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만약 이렇게 문제가 있으셔서 집을 파시기가 힘드셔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셔야 되나 하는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요거 다시 정리해서 어, 이메일이나 뭐 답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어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